그 당시에 신점이나 타로카드를 보게 되면 항상 공통적으로 하던 말이 있었는데 올 하반기에 귀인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찾아오지 않는 귀인을 생각하면서 아, 헛소리였나 보다 하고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잊어가고 있던 중이었어요. 그리고 그 해 십이월 삼십일일 운명적인 순간과 마주하게 됩니다. 뒤늦게 들어온 후배 한 명과 둘이서 대화를 나누게 되던 타이밍이 있었어요. 원래는 세 명이서 자리를 시작했지만 한 명이 약속 때문에 먼저 자리를 일어나야 했거든요. 그렇게 우연한 계기가 필연이 되어 그 자리는 완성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이 타이밍만을 기다렸다는 듯이 제게 말하더라고요. 레오님, 혹시 올해 하반기쯤 귀인이 찾아온다라는 얘기 듣지 않았어요? 저는 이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새하얘지면서 그야말로 이 세상이 정지된 것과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어떻게 알았지? 이건 나만 알고 있던 건데. 아니, 내가 누구한테 얘기한 적이 있나? 아니, 도대체 없는데 뭐지? 그리고 잠시 멍하니 있으니 그 친구가 이어서 말하더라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굳이 왜 레오님께 전한 걸까요? 자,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기 시작했어요. 제가 레오님이 찾던 귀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순간 입이 쫙 벌어지며 정말 소름 정도가 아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전율을 느끼며 그 상황 자체에 몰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깨달은 모든 인사이트들이 그 당시에 약 두 시간 동안의 대화 안에 모두 녹아들며 또 지식이 지식을 낳게 되는 그야말로 영적 진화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고차원적 존재, 오차원 세계에 대한 이론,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이해, 우주의 법칙, 그리고 빛의 존재, 모든 것들에 대한 가능성을 그 자리에서 깨닫게 된 거였어요. 그리고 말하더라고요. 제가 서두에 귀인에 대해 언급한 건 레오님의 경계심을 깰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다짜고짜 이런 말을 했다면 레오님은 저를 어떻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아마 미친놈 취급하기 딱 좋았을 거예요. 레오님이 저에게 난 하반기에 귀인을 만날 것이다 라는 말을 한 번도 해주지 않았는데 전 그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된 것일까요? 레오님이 진리를 깨닫기 바라는 레오님의 오차원적 존재가 저의 오차원적 존재에게 메시지를 전해온 거예요. 그래서 전 순간적으로 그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고, 저는 레오님의 오차원적 존재가 레오님에게 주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대신 전해받아 레오님께 지금 메시지를 전해주게 된 거죠. 레오님이 지금 무언가 영적으로 진화하는 그 감정, 저에게 있어서도 너무 소중해요. 왜냐하면 레오님이 그만큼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은 저의 도움이 분명히 있었기에 레오님의 오차원적 존재는 저에게 감사하며 또다시 저에게 레오님이 얻은 만큼의 깨달음의 깊이를 직간접적으로 저에게 또 전해주게 될 거예요. 그리고 레오님의 이 지식은 앞으로도 점점 더 커져갈 텐데 레오님이 더 성장할수록 저 역시 그에 대한 보답을 받게 되는 이치인 것이죠. 이게 바로 카르마라고 하는 이치예요. 그래서 전 레오님에게 이미 대가를 다 받았어요. 그래서 레오님이 더 성장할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래줄 수 있는 것이에요. 이 이치를 깨닫게 되면 타인의 성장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도와줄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이 말을 듣고 그제서야 저는 단 일 퍼센트라도 남아있던 그 사람에 대한 의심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어요.
혹시 사이비 종교 아니야? 뭐지? 나에게 뭔가 바라는 게 있을 텐데? 아니요. 그저 나의 성장을 진심으로 바라며 축복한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김승호 회장님이 말하는 것처럼 그 선행이 분명 나에게 또다시 되돌아옴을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쩌면 상대방을 돕고자 하는 그 이타적인 마음은 내가 더 잘 되고자 하는 이기심에서 비롯된 마음일 거예요. 그러나 누구를 이용하며 등쳐먹으려고 하는 행위가 아닌 진심으로 상대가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 왜냐하면 상대가 잘 될수록 내가 더 잘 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이 우주의 원리를 가슴 깊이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생각이었던 겁니다. 실제로 그 친구는 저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그 이후로도 흔들릴 때마다 저의 중심을 잡아주기까지 하였죠. 그리고 그 친구가 또 하나 전한 메시지가 있는데요. 진짜 지식과 진짜인 척하는 사람을 구분하는 기준, 그것에 대해 분명한 기준 한 가지를 저에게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이 한 가지를 반드시 경계해야 된다라고 지금까지도 믿고 있죠. 레오님, 이 세상은 대체 얼마나 넓을까요? 아마 인간의 생각이 도달하는 종착지보다도 훨씬 더 넓을 겁니다. 말 그대로 무한하죠. 그런데 한 인간이 이 우주에 대한 모든 지식을 알 수 있을까요? 아니, 그 이전에 도대체 안다라는 느낌은 무엇일까요? 무언가에 대해 안다라는 느낌은 반대로 그것에 대해 정확히 모르고 있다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감각이에요. 생각해봐요. 이 우주가 무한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이 그 무한한 우주를 알고 있다라는 감각을 느낄 수 있을까요? 아니요. 무한한 우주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주에 대해 더 알면 알수록 모르겠다라는 느낌이 정답일 거예요. 무언가 하나에 대해 알게 되면 거기서 파생된 지식이 또 무한하기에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것 투성이라는 이런 생각이 자연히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우주에 대해 전부 통달했다, 난 이 지식을 모르는 사람과는 달라 라는 마음은 결국 교만에서부터 비롯되어요. 레오님은 이 안다라는 감각을 반드시 경계하세요. 내가 다 알았다 라는 감각을 느끼는 순간 교만의 씨앗이 자라오고 있음을 자각해야 합니다. 저는 또다시 전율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사기꾼과 귀인을 만나게 될 때 우리가 처음 느끼는 감정은 똑같이 설레임이라고 해요. 사기꾼도 귀인도 모두 설레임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이죠. 하지만 타로마스터 정혜도님의 말에 의하면 사기꾼과 귀인을 처음부터 구분할 수는 없겠지만 일정 횟수를 두고 만남을 이어가다 보면 사기꾼은 점점 내 삶이 피폐해지는 것을 느낀다라고 합니다. 반대로 귀인은 점점 내 삶이 풍요로워지는 것을 느낀다라고 해요. 저는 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입니다. 제게 수천만 원의 빚을 쥐어주었던 대표 역시 제가 느낀 첫 만남의 감정은 설레임이었거든요. 당시 짧게 보자면 그분은 분명 제게 사기꾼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 사람을 귀인으로 생각하고자 마음먹기로 했고 그 상황에서의 깨달음을 찾고자 약 삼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게 되니 그 사람은 정말 제게 있어서 귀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에 대해 정말 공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사기꾼 역시 마음먹기에 따라 내 인생에서 귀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구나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저의 인사이트를 한번 덧붙여 보자면 사기꾼과 귀인, 아니 좀 더 나아가 사기꾼과 사업가를 구분하는 저만의 기준이 있는데요. 사기꾼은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말해요. 그래서 내가 예전에 해봤고 또 누구를 아는데 뭐가 어떻고 실체가 없는 말로써 무언가를 설득시키고자 하죠. 반면 귀인과 사업가는 자신이 모든 걸 알 수 없다라는 걸 알기에 정확한 데이터와 서류를 통해 무언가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사업가는 숫자로 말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만큼 어, 이 이야기는 모두가 공감하는 이야기가 분명할 겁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이전에 저와 같이 무언가의 지식을 갈구하는 사람들일 것 같아요. 그렇게 여러분도 반드시 기억하세요. 무언가를 알고 있다고 확신하는 느낌을 경계하시고 오히려 모름을 인정하는 분들에게 더 집중해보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를 가리켜 삼 차원의 세계라 표현합니다. 공간으로 구성된 차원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과거, 현재, 미래의 흐름으로 이어질 때 사 차원의 세계라 표현되고, 여기에 또 내가 선택하지 못한 기회 비용으로 남은 과거, 현재, 미래의 가능성까지 더해지면 그것을 가리켜 우리는 오 차원 세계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 차원 세계를 자각하는 이가 있다면 그를 가리켜 오 차원적 존재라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이 각 차원의 세계는, 그러니까 영 차원부터 오 차원까지 각 모든 차원의 세계는 나라는 존재의 영혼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 감정이라는 매개체로 서로서로 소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오 차원 세계를 자각하며 살아가는 고차원적 존재가 존재한다면 그는 분명 나의 영혼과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서로 소통하게 되고, 결국 나라는 존재의 영혼과 연결되어 있는 각 차원에 존재하는 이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오 차원 세계를 자각하는 이 고차원적 존재라 표현하는 그 존재의 정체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도산대로에서 만난 오 차원적 존재, 양재에서 만난 오 차원적 존재, 그리고 합정에서 만난 오 차원적 존재까지 당시 오 차원적 존재가 저에게 준 메시지를 집약적으로 모아 지금까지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전했어요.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보면 그 대상을 통해 직접적으로 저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을 메시지를 전해주게 되었죠. 온몸의 전율을 느낄 만한 메시지가 분명했고, 그것은 직접적인 메시지였던 만큼 어, 그 메시지의 내용은 분명 긍정적이고 힘있는 메시지가 분명했을 겁니다. 그런데 나 자신을 너무나 사랑하는 나의 오차원적 존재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간접적으로도 메시지를 전해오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메시지는 청담에서 만난 오차원적 존재예요. 이 이야기는 불과 일 년 전 제가 부동산 컨설턴트로서 마지막 현장을 하고 있던 시기였는데요. 이 오차원적 존재의 메시지가 저에게 다가온 그 순간 제가 느꼈던 감정은 분노, 수치심, 모멸감, 증오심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엄청 화가 났었고요. 저 사람은 분명 날 무시한 게 분명하다라는 생각으로 머리털이 쭈뼛 서기도 했어요. 그 순간엔 이 장면이 오차원적 존재가 의도한 메시지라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그 메시지가 내게로 전해오더니 순간적으로 깊은 울림을 동반한 깨달음으로 저의 의식을 진화시켜 주었습니다. 지금부터 그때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 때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었어요. 부동산 컨설턴트로서 좋은 현장을 내가 직접 고르자고 그렇게 선택해서 다니던 회사를 퇴사하고 나와 여의도의 한 현장에 직접 찾아가게 된 시기였습니다. 삼 개월 동안 대체 현장이 언제 오픈되나 목 빠지게 기다렸고 비로소 팔월 말에 현장에 투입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영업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이번 현장에서는 꼭 이억을 벌겠다는 목표로 그렇게 몰입을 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 당시에 약 이백 명 정도가 모여서 영업 준비를 했었는데 아마 다들 같은 목표였던 것 같아요. 눈에 불을 켜고 내 주변 모두가 사실상 경쟁자였던 그 공간에서 직원들의 신경은 날이 갈수록 날카로워져 갔습니다. 영업 준비는 현장 답사를 다녀오고 부동산을 돌며 홍보 자료를 나눠주면서 나의 지원군을 모집하는 등의 방법으로 펼쳐지고 있었어요. 어, 정말 운 좋게 실력 있는 부동산 사장님을 만나게 되면 순식간에 억 단위 돈을 벌기도 하는 곳이 바로 이곳이었기에 그런 사장님을 찾아 발품을 팔고 심지어 누군가가 맺어놓은 엠오유 계약을 뺏어가는 등의 방법으로 어, 그야말로 현실판 전쟁터가 이곳인가 할 정도의 상황이 분명했습니다. 아마도 청담에서 만난 그 오차원적 존재를 만나게 된 계기 역시 이와 같은 경쟁 구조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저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면 당시 여의도 현장에 다녀오면서 입지를 분석하고 상권을 분석하여 수익률 계산을 하는 등의 방법으로 자료를 만들고 공유하던 시기였어요. 그리고 당시 오차원적 존재는 자기가 찍은 현장 사진을 팀원 전체 톡방에 공유를 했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보다 퀄리티가 좋게 나온 사진이라 생각하여 저도 그 사진을 저장하게 되었고 문제는 거기서부터 발생되게 됩니다. 한 부동산 사장님과 엠오유 계약을 체결하고 난 이후에 사건은 벌어지게 되었어요. 당시 대행사에서는 정보를 차단하며 언제 이러한 매머드급 정보를 터뜨릴 때 시장에서 크게 반응하게 될지 타이밍을 재고 있었거든요. 그렇기에 나눠준 교육 자료를 배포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며 혹시라도 유포되게 되면 그 조직을 퇴출시켜버리는 등의 강력한 조치를 취하고 있었어요. 하여 저 역시 당시 사장님에게 이 정보는 제가 오픈해달라고 할 때 온라인에 배포해 주시고 그 전까지는 아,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양해를 구하기도 했었죠. 여기서 제 실수는 그 사장님이 순순히 제 말의 뜻대로 따라줄 것이라 믿었던 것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문제는 그로부터 약 삼 일 뒤에 터졌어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영업활동에 몰입하고 있던 중이었어요. 어, 그런데 갑자기 주변이 시끌시끌한 거예요. 전 제 영업에 몰입하고 있었기에 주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조차 제대로 모른 채 그렇게 업무에 집중 몰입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청담에서 만난 오차원적 존재가 제게로 다가왔습니다. 저기요, 당신 이 사장님 아세요? 그는 링크 하나를 보여주었고 명함을 보니 삼 일 전에 제가 만난 부동산 사장님이 분명했어요. 네, 삼 일 전에 저랑 엠오유 맺은 사장님인데요. 그러자 그 오차원적 존재는 그 당시 현장에 있던 이백 명 모두가 다 들으라는 듯이 제게 소리쳤습니다. 아니, 제가 팀원들 참고하라고 보낸 사진이지 그쪽 개인이 쓰라고 전한 사진이에요? 당장 내려요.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저는 영문도 모른 채 그 링크의 게시글을 읽어봤어요. 그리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제가 업로드하지 말아달라고 했던 자료와 참고 정도 하시라고 보내준 내부 교육 파일까지 모조리 업로드를 해버린 거예요. 그것도 삼 일 전에 말이죠. 저도 몹시 당황했고 일단 그 사장님께 전화하여 이거 내려달라고 요청했지만 사장님은 알겠다라는 답변만 계속 내놓고 조치는 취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인지 모르겠다라는 심정과 함께 갑자기 부정의 감정이 저를 덮쳐오기 시작했어요. 제가 전한 파일 중엔 현장 사진도 포함되어 있었는데 제가 찍은 사진과 함께 그 오차원적 존재가 공유한 사진까지 포함되어 있었던 거예요. 사실 그 현장 사진이 엄청난 자료도 아닐 뿐더러 이거 하나 때문에 이백 명 앞에서 나를 쪽준 건가? 심지어 공개적인 단톡방 내부에서도 저를 겨냥한 글을 올리는 등 대놓고 저를 내리깎으며 자신의 권위를 올리려는 의도가 보이는 듯 했거든요. 순간 너무나 분노했고 가서 따져볼까도 몇 차례 고민하게 됩니다. 약 한 시간 정도를 그 생각에 빠져 제대로 영업하지도 못한 채 그렇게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투자한 한 시간 대비 저의 감정은 좀처럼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하여 적어보기로 했어요. 제가 내담자들에게 제시했던 감정의 트라이앵글 이론을 직접 저에게 대입하여 지금 내 감정의 실체를 알아보려고 했던 것이죠. 감정은 생각과 믿음 체계를 통해 작동되게 되고 각각의 요소를 통해 지금 내가 느끼는 분노라는 감정의 정체 속에 어떤 생각이 깃들어 있는지 또는 어떤 믿음 체계를 갖고 있는지 이것을 분석해보는 이론인 것이죠. 그때까진 저도 이것을 이론으로만 알고 있었을 뿐인데 그 당시에 제 상황에 직접적으로 대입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상황과 마주하게 되어요. 내가 왜 분노했을까? 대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지? 아, 나를 무시했다라는 믿음이 존재하는구나. 그럼 나를 무시했다라는 이 믿음이 대체 어떤 생각에서부터 비롯된 것일까? 이백 명이라는 사람들 앞에서, 아니 그 파티션 안에 있던 백 명이라는 사람들은 그 장면을 직접적으로 바라보았고 나의 권위가 떨어졌다라는 생각이 존재하는구나. 왜 권위가 떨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사람들이 그 상황 속 나를 바라보던 그 시선이 그랬던 것 같아. 그럼 그 시선은 정말 나를 무시하거나 동정하는 눈빛이었을까? 음, no. 아마 내가 그 상황을 바라봤다면 그 상황에 처한 내가 아니라 그렇게 소리치고 있는 저 상대를 이상하게 보았을 것 같아. 그럼 내가 무시당한 게 아니잖아. 그럼 대체 왜 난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지?
아, 내 안에서 이런 상황은 내가 무시당했다고 판단할 만한 그런 트라우마가 존재하는구나. 어, 생각해보니 중학교 일 학년 때 동급생 모두가 나를 조롱하며 놀리던 그때 스스로 왕따라고 인정할 만한 그런 상황과 그 상황이 오버랩되며 그때의 부정적인 감정을 다시금 일깨운 것이구나. 아, 이건 내 안에서 내가 잊고 있던 트라우마다. 이 감정을 해소해버리자. 자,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감정의 실체를 알고 나니 그 순간 부정의 감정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다시 생각해보기로 합니다. 다시 감정의 자리에 저 상대는 왜 화를 내야 한다라고 생각했을까? 여러 차례 생각을 몰입한 끝에 그렇게 도달한 결론은, 아, 나라도 내가 찍은 사진이 나 모르게 다른 데 올라가 있으면 황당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자 갑자기 나도 모르게 미안한 감정이 올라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생각했죠. 이따 석회 시간에 사과를 하자. 그리고 전 석회 시간에 그분 옆자리로 갔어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잘 체크했어야 했는데 제 잘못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답했어요. 그거 관리하는 게 기본 아니에요? 당신 업체도 관리 제대로 못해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 그가 무슨 말을 했던지 간에 중요한 건 이거였어요. 이 사건이 벌어진 이후 한 삼 개월 정도가 흐릅니다. 과연 이 존재와 저, 조직 내에선 각각 어떤 평가를 받게 되었을까요? 저의 평판에 대해서는 제가 말하는 것이 뭐 낯간지럽기도 하고 또 저 스스로를 미화시키는 것일 수도 있으니 그냥 생략하도록 하고요. 그 일이 있던 그 존재는 저를 시작으로 모든 직원들과 트러블이 발생되게 됩니다. 직원들의 뒷담화를 하다가 충돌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 휘말리면서 결국 계약도 쓰지 못한 채 퇴사를 하게 되었어요. 게다가 다른 직원들에게 그 당시에 저와 있던 일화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듣게 되었는데 그 당시에 다른 직원들도 생각했다라고 합니다. 와, 저게 저렇게까지 화낼 문제인가? 그 자료가 뭐라고? 와, 저걸 참고 있는 저 레오님 진짜 대단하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모든 문제는 사실 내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그제서야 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내 안에서 나도 모르게 존재하던 그 트라우마를 자각하게 되면서 나의 감정에 대해 일 차적으로 의심해 보아야 한다라는 교훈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존재와의 일화 덕분에 저는 저의 결핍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고 그것을 지원해버리면서 이제는 같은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크게 감정 소모를 하지 않을 수 있을 그 상태까지 끌어당기게 되었어요. 오차원적 존재는 그 존재를 통해 저의 이러한 결핍과 트라우마를 깨닫게 해주고 싶었던 겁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중학교 일 학년 때 그 일 년은 저에게 있어서 큰 트라우마였거든요. 누군가 제 뒤에서 웃을 때면 그 웃음이 나를 조롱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을 만큼 정말 강력한 트라우마였는데 어쩌면 나를 사랑하는 오차원적 존재가 나를 지키기 위해 그 사건을 나의 의식 저 밑바닥 수면 아래로 숨겨버렸고 이제 그것을 감당해낼 수 있을 만큼 강인해지자 이 트라우마를 소화해버릴 수 있을 계기를 만들어 주었던 것이라 생각해요. 아마 여러분 모두에게도 이와 같은 트라우마가 각각 존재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크고 작은 트라우마 하나쯤은 지닌 채 살아가니 말이죠.
그리고 영적 진화가 일어나는 순간은 이 트라우마를 하나씩 극복해가는 과정 중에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건 덕분에 더 행복한 나로서 존재할 수 있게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할 수 있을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어요. 이는 분명 오차원적 존재의 메시지가 분명하다라고 믿고 있습니다.